경기 한 번 한 번 할 때 진짜 집중해서 해야 됩니다. Overlord는 이렇게 정방향, 상대방의 입구 쪽으로 보내는 게 좋고요. 그래야 상대방의 marine이 나오더라도 상대방의 앞마당까지 확인하면서 내 overlord가 숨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내는 거죠. 다들 아시겠지만 그냥 말할게요. 아시는 분들도 물론 많겠지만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야. D 맞군. 뭐 테란전은 사실 요즘에 가장 많이 하는 프로게이머들, 소닉 리그만 보시더라도 뭐 5경기 중에 뭐 4경기 정도는 3 hatchery mutalisk가 나온다고 보면 되겠고, 뭐 나머지는 뭐 2 hatchery mutal, 뭐 3 hatchery lurker, 뭐 아니면 그 전에 뭐 zergling 올인이나 mutalisk 올인 뭐 이런 거, 2 hatchery mutalisk 올인 막 이런 거 쓰는 경우도 많고요. 근데 저그 입장에서도 테란전을 생각해 봤을 때 사실 되게 어렵죠. 경기 풀어나가기가 물론 어려운데 그나마 내가 저그 입장에서 이제 테란전을 지금 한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 가장 안전하게 선택을 할 수가 있는 build가 3 hatchery mutalisk고요. 왜냐면 그래도 그나마 중반까지는 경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으니까. 근데 그 3 hatchery mutalisk가 요즘에 왜 위험하냐고 제가 생각하냐면, 상대방이 선 engineering bay 01업 먼저 돌려주고 아카데미 올리고 그 다음에 뭐 5barrack 지어가지고 marine medic push하고 이 build를 진짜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상성상 3 hatchery mutalisk가 상대방의 더블 command 이후에 engineering bay 그리고 아카데미 짓고 barracks 5개까지 혹은 4개까지 늘려가지고 marine medic 퍼붓는, 그러면서 tech tree 올리는, 약간 이런 식의 테란 build한테 진짜 어려워요. SCV가 숨는 이유는 뭘까? 왜 너 아무것도 아니잖아. 왜 나 벙커러시 한 척해? 자, 앞마당 3 hatchery 일단 짓고요. 상대방이 더블 command죠 거의. 그러니까 two 서플하고 one barrack까지 확인을 했기 때문에 더블 command가 거의 뭐 100% 확실하다. 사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시고요. Two marine push 오는데 이거는 사실 오다가 말 거예요 아마. 오다가 오는 척만 하는 거예요 저거는. 나 zergling 뽑으라고 오는 척만 해보는 건데 저는 안 속죠. 드론 뽑습니다 그냥.
그리고 그 이후에 드론 뽑네. 지금 SCV가 제 드론 뽑는 거 봤거든요. 오히려 이러면 올 수가 있는 거죠, 상대가. 자, 3marine까지 추가시키면서 약간 적극적인 지금 움직임을 취하려고 해요. 자, 그러면서 가스 채취하고 저는 5저글링까지 모았고 7저글링으로 한번, 저 사람은 지금 저한테 푸시를 해보려는 생각을, 의도를 가지고 있는 성향이기 때문에 보니까 5marine으로 푸시 오죠. 전 근데 앞마당에서만 저글링을 뽑았어요. 일부러 본진에선 드론 뽑고 앞마당에서 저글링 뽑았습니다. 이러면 제가 싸먹죠. 아, 이러면 빼야 돼. 저 사람 잘하네. 눈치챘네. 이러면 뭐 가스 짓고 똑같이 그냥 무난하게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스캔을 언제 다나 이게 중요해요. 스캔 다는 타이밍이 곧 메딕 타이밍이라고 뭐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확률상 스캔이 늦으면 선 엔지니어링 베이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그래도 어느 정도 의식을 하고 있으면 더 좋은 플레이를 할 수가 있겠죠. 내가 드론을 좀 더 여유있게 생산할 수도 있는 거고, 선 엔지니어링 베이라면. 자, 그리고 본진과 앞마당의 드론 비율은 본진 9덩이 앞마당 7덩이기 때문에 본진에 조금 더 많은 드론 숫자를 충원을 해주고 그 다음에 앞마당 충원. 언제 몽군대 그거 언제 한다는 거야? 몽군대 김택용 언제? 야, 김택용한테 가서 물어봐줘. 나 해설해도 되냐고. 김택용한테 물어봐줘, 얘들아. 건빵 얘들아. 하래? 아 진짜? 야, 지금 시작해? 아, 나 발라야 되는데. 야, 태경아! 야, 태경아! 5분만 못 기다려. 나 mutalisk로 올인 한 번만 받게. 5분, 안 돼? 5분 카운트 안 됨? 에바야? 그럼 지금 나가고. 5분만 기다려줄 수 있으면 얘만 끝내고, 무탈 저글링 올인하게. 운영 안 하고.
알았어, 박을게. 지금 가서 박을게. 아, 솔직히. 알았어, 알았어. 따로 박은 게 아니고 그냥 지시고 날게. 야, 김태경 해설 간다. 우리 김태경님이 친히 오셨는데. 어.